이해되겠니? 달라요. 게다가 여기는 각도가 계속해서 일정하게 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역시 달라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적분은 고교 과정에서는 한쪽 방향으로만 절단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만 취급을 합니다. 네. 근데 대학에 가시면은 이제 공대를 가시거나 뭐 자연계를 가시면은 이제 세타로 나눠가지고 적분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중적분해가지고. 어우, 뭐 그런 것도 있대요. 네. 공대 가실 거면 <laughs> 네. 가서도 뭔 말인지 하나도 몰라가지고 대학교 학원은 왜 없는 거야? <laughs> 대학교 학원이 진짜 필요해. 존나 어렵거든. 근데 물어볼 데가 없어. 옆에 동기한테 물어봐. 언제 공부 헛버 잘하는 애들 하나씩, 하나씩 있을 거 아니에요? 걔한테 물어봐도 뭐 그냥 설명을 해주는데 뭔 말인지 몰라. <laughs> 전문적인 선생님이 아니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공부 잘하는 애들을 보잖아요? 다 외우고 있어요, 그냥. 특히나 남자들 군대 갔다 오면 약간 정신력이 좀 무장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닥치고 그냥 교재를 다 외웁니다. 그 많은 책들을 그냥 공식 증명을 다 외워요, 그냥 왜. 통으로 외워. 왜 이렇게 돼? 나도 몰라. <laughs> 근데 공부를 조금 <laughs> 하는 친구들은 이제 이해를 하고 싶은 욕구가 있을 거 아니야. 이해를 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친구들은 뭘 보냐? 원서를 봐, 원서를. 대학교에서 한서로 되어 있는 것, 한국말로 되어 있는 것들은 이런 책들처럼 아주 많은 학생들이 봐가지고 오타나 뭐 오류나 이런 것들을 잡아낼 수 있는 책들이 아니라 그냥 교수님이 틈난 대로 자기 연구 수업 하다가 쓰고 쓰고 하다가 그냥 발견한, 오역도 많고 허벌나게 많아. 그래서 한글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해하기 더 힘들어. 그냥 원서로 보는 거, 원서로 보면서 사전 찾아가면서 이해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 실제로. 그래서 진짜 이해하고 싶으면 원서로 공부하죠, 그냥 아예. 그래서 대학교 가면 또 이렇게 엄청나게 큰 책, 영어로 막 뭐라고 써져 있는 걸 들고 다녀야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들고 다녀야지. 그리고 가서 이제 잔디밭에서 봄이나 가을에 잔디에 누워가지고 이제 책 보는 이런 이제 대학교의 낭만 같은 거 없어요. 네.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대학생 되면은 책이 여자들 같은 경우에 많이 그래. 가방이 작잖아. 여자들은 가방이 작아. 남자들은 가방이 큰데. 가방이 작으니까 그냥 큰 거, 뭐 자기가 전공책이 있으면 제일 간지나는 전공책 들고 다니고 해서 이렇게 보여주지. 딱 뭘 보여주지, 이렇게. 막 이게 보면 시체에 막 뭐 이제 막 영어로 막 써져 있어, 이렇게. 보면 딱 보면 의대생이야. 아. <laughs> 알고 봤더니 간호학과. 막 이런 거야. <clears throat> 자. <laughs> 아니, 그냥, 하여튼, 네. 건축학. 씨. 아니, 곧 있으면 그렇게 약간 멋부리는 나이가 와요. 공부도 이제 독서실 안 가죠. 이제 커피숍 앉아가지고 노트북 딱 펼쳐가지고 따다다다다. 네, 요런 느낌, <laughs> 요런 풍경이 되죠. 커피숍 공부하면 공부 안 된다. <laughs>
포항에
아, 내가 봤을 때 우진이는 대학교에 가셔도 교수님하고 많이 면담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이런 호기심이 많으면은 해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교수님 찾아가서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내가 그랬어. 설명을 해주시긴 해주셔. 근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분명히 설명을 해주시는데 거기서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는 이제 포기하는 거지. <laughs> 뭐지, 씨, 아무 생각도 이해가 안 돼.
진짜
너무 커가지고.
진짜 사쿠사게
지났어.
4년
어?
산에 관두고 나오지도 못하고 기숙사 생활을.
여름이 되면 뜨던.
근데 교수님하고 친해지면 좋습니다. 취업이 잘 돼요.
아, 맞아요.
안타깝지만. 근데 교수님이 그 추천해주는 일자리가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월급이 되게 짜다든지, 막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정말 공부를 잘하지 않는 이상. 진짜 알짜배기는 진짜 좋아하는 학생한테 주던가 아니면 지인한테 줍니다. 그런 일자리는. 네. 나도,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보죠. 야, 이 아이는 그래프를 이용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다. 람지. 아. <clears throat> 그렇지. 적분 문제는 이런 걸 내야 돼요. 이런 거를. 이렇게 내야 돼요. 근데 잘 나오지 않는 표현이 하나 나왔는데, 요 표현입니다. 잘 나오지 않는 표현이에요.
이게 대체
점대칭이야, 점대칭. 점대칭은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나오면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기 봐봐. 일단은 139번에서 좀 쪼갤게요. 자, 보시죠. <clears throat> 점대칭 함수에 대한 표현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 한번 개념을 정리해 드릴게요. 어떤 친구의 그래프가 A, B에 대해서 대칭이다. 참고로 선대칭과의 차이도 한번 보세요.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다. 선대칭 같은 경우에는 항상 저런 그 점대칭 함수, 선대칭 함수는 함수 값들의 관계식으로 설명하는 거야. <clears throat> 선대칭은 자, 여기의 간격도 여기의 간격도 둘 다 X라고 한다면 여기 X는 A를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여기 X가 A인 점이면 여기는 X좌표가 A 플러스 X인 점이고 여기는 X좌표가 A 마이너스 X인 점이에요. 맞죠? 그때 함수값은 F의 A 플러스 X가 되고요. 여기 함수값은 F의 A 마이너스 X인데 둘이 서로 뭐하죠 지금? 같아요. 같죠 이렇게. 됐나요 이거? <clears throat> 같아요. 선대칭 함수야. 이들의 특징은 뭡니까? 함수값이 같은 것들끼리에 함수값들 같은 것들끼리의 x좌표의 뭐가? 평균은 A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 둘을 더해서 평균을 내면 A라는 거야. 함수값이 같은 것들의 평균이 뭐라고요? A라고. 그러니까 선대칭이 되는 거야. 이해돼? 이 친구 봐. <clears throat> 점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점에서 정확히 같은 대칭의 위치에 항상 점들이 존재하는 것이고, 이 친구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내가 한번 설명을 해보면 여기가 A면 여기 X만큼 빠꾸 했다 생각하자. X만큼 플러스 했다 생각하자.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점의 두 점은 평균값이 A인 건 맞죠? 근데 뭘로 식을 세운다고요? 함수값으로 식을 세운다고요. <clears throat> 이 둘의 관계는 뭐냐? 이 둘의 평균값이 누구예요? B예요. 평균값이 B. 그러므로 식이 어떻게 나오냐? <clears throat> AA 플러스 X 더하기 AA 마이너스 X의 평균은 나누기 2를 한 게 B다. 이렇게 나와. 합으로. 모양이 비슷해 보이지만 얘는 그냥 완전히 같은 거고요. 얘는 더한 게 일정한 거야. 알겠어요? 특징을 이야기하자면 X좌표의 합이 얼마이고 평균의 두 배인 2A이고 Y좌표의 합이 얼마야 지금? 2B. 맞냐? Y좌표의 합이 2B. X좌표의 합이 2A. 그러니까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고 Y는 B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뜻이라고 이게. Understand? 그럼 점대칭 함수가 적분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 이거 구별할 수 있겠죠? 지울게요.
점대칭 함수가 적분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의외로 미분에서는 잘 안 써요, 이걸. 왜 그게 많이 활용이 되냐면, 만약에 A에 대해서 대칭인 위치에 있는 두 개의 값, 만약에 이 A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그냥 점대칭 잘 잡아야 돼. 1, 만약에 3이다. <clears throat> 내가 0부터 근데 이 아이를 어디까지 적분하셔? 2까지 적분하라고 그랬다, 문제에서. 0부터 2까지 적분하라고 했다. 이렇게. 그 아이는 그냥 뭐예요? 2 곱하기 얼마? 3, 6이에요. 왜냐하면 자, 여기에 지금 넓이 구하는 거 맞죠? 맞아요? 여기에는 대응점하고 이 대응점 연결을 시키면 이 부분을 쏙 하나 집어넣으면 딱 맞아요. 점대칭이니까. 그렇다면 여기에 무슨 사각형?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면 되잖아요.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또 누구랑 같냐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랑 같다고요. 이 높이가 얼마이고 B잖아요. 그쵸? <clears throat> 밑변의 길이는 여기는 이제 X값의 차이가 될 것이고요. 이해하셨어요? 무슨 말인지? 이래서 적분에서 점대칭 함수 활용이 많이 돼. 이해되니? 자, 이거 지울까 이제? 그럼 이 함수는 점대칭인데 몇 컴마 몇 대칭이게요? 몇 컴마 몇 대칭이게요? 아, 또 이거 몇 컴마 몇 대칭?
1,0.
1,0 대칭이야. X의 평균이 1이고 Y의 평균은 0이니까 이 아이의 뜻은 1,0 대칭이란 뜻이라고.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주기가 나와, 주기가. 가장 대표적인 게 사인과 코사인 같은 거. 사인은 선대칭 함수야. 맞지? 아또 선대칭 함수라고.
네.
사인은 점대칭 함수야. 코사인도 마찬가지이고. 어떤 이 두 점이 같지 않다면 <clears throat> 점대칭과 선대칭이 각자에서 일어나면은요. 주기가 생겨, 주기가. 왜 그런지 지금부터 그림을 그려줄게요. 됐어요, 이거 이해? 주기가 생긴다고. 그래서 그래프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온다, 이 친구는. 0부터 1까지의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0 대입하면 얼마니?
영일만요?
2-1인가?
네.
1 대입하면은 0인가? 곡선이 되겠지만 위아래로 볼록볼록 하는 곡선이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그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뭐 하라 했지? 문제에서? 아, 오케이. 그냥 편하게 그릴게요. 이렇게 편하게 그릴게요. 얘 선대칭이죠? 뭐가 그려집니까? 얘가 그려지네요. 맞죠? 점대칭이에요. 어디 점대칭이에요? 요 점대칭이야. 그럼 여기에 대해서 반대로 뿅뿅 그려야 돼. 이렇게. 다시 선대칭이야. 다시 그려. 뿅뿅. 다시 점대칭이야. 뿅뿅뿅. 여기도 뿅, 뿅, 뿅. 주기가 생기죠. 이 선대칭과 점대칭의 간격의 4배. 이해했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야, 0부터 x까지 적분을 했더니 fx를 이 친구가 2-2가 되는데 2-2가 얼마인지 알아야 되거든요. 이게 뭘 뜻하는지 알아야 돼요. 이게 과연 몇 개나 있냐, 그 헤드는 또 누구냐라고 물어봤어. 그럼 찾아야지 이거. 일단은 여기 한번 넓이 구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니? 그치? 그래야 뭐 주기 전체 넓이 잡을 테니까. 이 친구는 적분하면 되겠죠? 0부터 1까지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적분하면, 넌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의 플러스 1에다가 0부터 1까지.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1이 되겠고, 됐어요? 여기 마이너스 1이냐면은 y는 equal, 난 상수함수 적분 안 해. y는 1이라는 상수함수가 있는데 그 친구는 0부터 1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이 넓이는 1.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건 얼마? 1 대입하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1이니? 그래, 0 대입하면 얼마니? 플러스 2니?
마이너스 1이니까.
오케이, 2 마이너스 2가 되네요. 너네. 여기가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 x는 찾았다. 얼마? 1. 그럼 여기 숫자가 좀 복잡, 지저분하니까 이해됐어요, 이거? 자, 그러면은 여기는 넓이를 그냥 a라고 해볼게요. 몇 개 먼저 보자. 여기 넓이가 a야. 마이너스 a. 적분하면 마이너스 a. 적분하면 a. 적분하면 a. 여기서부터 너 적분하면 여기까지 a 나왔어. 0, 마이너스 a, 0, a 여기야. 두 번째는 2, 3, 4, 5. 이렇게 돌아와야 되네요. 4 간격으로 있겠네요. 이쪽도 갈까요? <clears throat> 여기서 0부터 1로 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a야. 거꾸로 가니까 마이너스 a에 플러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돼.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a, 0, a 여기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1, 5, 공차가 4인 등차 수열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숫자 1, 5, 9, 10까지만 봤으니까 끝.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끝. 네, 이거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해했어요? 오케이, 요 문제가 그나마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정리할 것 있으면 정리하시고요. 아까 그건 머릿속에 다 넣었냐? 일단 영상 업로드 시키니까 다시 보고 싶으면 보시면 됩니다만은 맨 위에가 안 나오냐, 나오냐. 마지막 140번. 이렇게, 네, 139번 같은 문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식으로 보는 거. 마지막 문제. f2'2x가 마이너스 파이에 fx에 이것에 도함수가 곱해져 있으니까 아, 적분할 수 있겠다 생각. F0은 equal <coughs> fx의 제곱을 적분하라는 문제야. 이건 함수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겠지, 당연히. Fx 제곱을 적분하라는 문제야. 저기에서 fx 제곱을 뽑아내야 되는데, 아, 눈에 보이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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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하. 양변을 적분하면
네.
f prime 2x의 2분의 1은 마이너스 파이에 2분의 1에
1 F
fx의 제곱. 맞아요? 오케이. 원함수하고 미분된 함수가 곱해졌으면 적분 생각해야 되거든요. 얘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얘를 이걸로 바꾸라 이 말이네. 바꾸면 바로 해결되겠네. 적분하면 되니까. C만 구하면 되겠죠? C는 뭐 여기 있는 거 하나 이용하면 되겠죠?
0대
F0은 0, X에다 0 대입하면 F' 0이 있으니까
4분의
<clears throat> 2분의 1에 2분의 파이는 얘는 0이죠?
4분의 파이
C는 4분의 파이.
분의
양변에 2를 곱하고 2분의 파이를 넘겨주면 마이너스도 절로 보내면 딱 파이 fx의 제곱 딱 나오네. 그쵸?
네.
이 친구는 그러면 integral 0부터 2분의 1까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f의 prime의 2x만 하면 돼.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진행할 수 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자, 이 친구는 얘는 상수함수. 얘는 얼마? 4분의 파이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2분의 1까지. 자, 딱 봐도 치환해야 될 케이스. dx를 t라고 치환하면 2dx는 dt가 되고 구간은 0부터 2분의 1에 0부터 1까지가 될 것이고, 맞지? 바꾸게요. 0부터 1까지 dx는 2분의 1 dt, 2x는 t. 끝났네. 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에 f1 마이너스 f0 바로 가도 되겠지, 이거? 나와 있죠?
1-0.
얘가 얼마야? 1이니까 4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오케이. 자, 좋아요. 뒤로 갈수록 문제들이 그나마 좀 신경 써야 될 문제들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고요.